날 다룰 줄 안다고 생각하지 마라. 엠버, 그런 이름은 이제 필요 없다. 내가 살아있다는 걸 증명하는 수단은 진화 그 자체일 뿐 이름이 아니니까. 너의 존재는 나를 거듭할수록 강해지는군. 아주 좋아. 카운터 워치의 분석이 끝나면 난 그 힘을 이용해 보다 완벽한 진화 공식을 정립할 수 있다. 아주 기대되는군. 인간의 simulating 방식은 비효율적이다. 헛된 희망과 잘못된 신념은 정확한 계산을 방해할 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지. 참 한심하군. 삶과 죽음은 순간이지만 기술은 영원하다. 그리고 난 그 기술을 담는 완벽한 그릇이지. 닭과 달걀 중에 뭐가 우선이냐고? 고작 그런 계산 따위에 시간을 낭비하다니. 진화가 필요해 보이는군. 힘을 증명하고 결과를 쟁취해라. 하찮군. 모두 진화의 밑거름으로 써주지. 이런 작은 패배로는 진화를 멈출 수 없다. 엠버, 그런 이름은 이제 필요 없다. 내가 살아있다는 걸 증명하는 수단은 진화 그 자체일 뿐 이름이 아니니까.